일단 오늘 2대 0으로 지게 됐는데 상대가 좀 라인전 단계부터 좀 계속 촘촘하게 좀 실수를 안 하면서 좀 많이 압박받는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경기인 것 같습니다.
상대보다 이제 부족해서 진 것 같고 부족한 점을 더 채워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
패인보다는 이제 뭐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이제 좀 밴 픽적으로 뭐 좀 어느 정도 연습 때 나오던 구도보다 상대편들이 좀 더 강하게 좀 플레이하거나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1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bottom dive를 좀 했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안에서 좀 이득을 굴리지 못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유충에서 디테일이 부족해서 진 것 같습니다. 물론 다른 점들도 부족합니다.
젠지도 젠지고 저희가 강팀전을 계속 치르다 보니까 좀 상대 특히 흔히 말해 티젠한 팀들이 좀 즐겨 쓰는 챔피언들, 좀 강력한 OP챔들을 좀 많이 견제하려고 했고 이제 그런 부분을 대회 때 확인을 해야 저희가 잘 연습이 돼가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중점으로 좀 확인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선수 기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현재 밝히는 것보다 저희 내부적으로 좀 괜찮은 상황에서 최선의 판단을 할 생각이고 뭐 <clears throat> 저희가 아무래도 강팀전을 계속 치르다 보니까 좀 더 지는 경우가 많아서 뭐 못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선수 교체만으로 항상 해결할 수 없다 생각해서 저희 팀 내부적으로 좀 그냥 멘탈을 다 잡고 이제 저희가 고칠 수 있는 부분 고칠 수 있는 부분만 계속 고쳐 나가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첫 경기나 두 번째 경기나 밴 픽적으로 top이 결국 모든 팀들이 이제 서로 즐겨하는 매치업이라고 생각하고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게 플레이됐다 생각하고 첫 경기도 이제 저희가 라인 swap 단계나 dive 유무에 따라 좀 실수 차이가 많이 났던 거라고 네, 생각해서 뭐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고쳐나가야 될 점이라고 생각 네, 하고 있습니다. 웨이 선수의 일단 오늘은 장점만 얘기하고 싶은데 저희 웨이 선수의 장점은 되게 팀 분위기도 좋게 만들어주고 또 어쨌든 중요할 때 이니시를 걸 때 좀 주저함이 없는 점이 좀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스크림 자체에서도 뭐 엄청 연습이 연습 결과 자체는 뭐 저희가 뭐 잘 된다고 보긴 힘들지만 좀 그래도 고쳐 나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뭐 그때보단 지금 상황이 저는 더 괜찮고 충분히 좀 더 잘해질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